여러분이 오늘 받으신 이 감동의 여운을 좀 더 길고 깊게 만들어주실 오늘의 특별한 주인공들을 자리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화장의 주인공들이시죠. 우리 안성기 배우님, 김호정 배우님, 김규리 배우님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오늘 저녁 이렇게 화장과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어, 감사드립니다. 그 영화 찍으면서 사실은 어, 전부 영화 분위기가 장례식장, 병원, 회사는 좀 낫는데 그게 굉장히 좀 뭐라 그럴까, 평소에 촬영하면서 촬영장에서 농담도 하고 막 웃고 뭐 이러다 촬영하고 했는데 그 분위기를 계속 이렇게 가져가다 보니까 좀 힘들었었어요. 어, 근데 잊고 있다가 다시 또 이렇게 일 년 넘어서 다시 그때 생각을 그래서 인터뷰하느라고 많이 하다 보니까 배우들 모두 감독님도 그렇고 어, 조금 이렇게 힘든 감은 있습니다. 하여튼 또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laughs>
예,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질문하면 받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우리 예, 추은주 역할을 맡아주신 김규리 배우님.
추 은주 역할을 맡은 김규리입니다. 어, 어 감사합니다. 이렇게 개봉 하루를 앞둔 오늘 이렇게 먼저 화장을 선보이게 됐는데요. 어, 이렇게 여러분을 이 자리에서 미리 만나볼 수 있어서 저 역시 영광입니다. 오늘 좋은 질문들 그리고 재밌는 토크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김훈 작가의 단편 소설이죠. 이천사 년 이상문학상 대상을 수상했던 화장이라는 작품이 임권택 감독님의 백두 번째 영화로 정말 새 삶을 얻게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영화 속에서 이제 이 세 캐릭터가 등장을 하는데 소설 속에서는 약간 오상무의 캐릭터 중심으로 두 여자를 회상하거나 상상하는 장면들이 많았다면 이 두 여배우의 육체를 빌어서 사실은 영화 속에서는 세 개, 세 캐릭터가 모두 다 전 생명을 얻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영화를 임권택 감독님이 같이 합시다라고 얘기를 하셨을 때 어떤 얘기를 하면서 세 배우분들을 설득하셨는지가 조금 궁금했어요.
일단 어, 너무 저 반가웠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다른 책은 모르겠는데 이상 수상문학전집은 일 회 때부터 쫙 제가 단편을 좋아해가지고 쭉 봤는데 뭐 다른 단편집도 있는데 특히 이상, 어, 문학상 쪽에 이렇게 꽂혀가지고 쭉 봤는데 이천사 년도, 어, 대상을 받은 작품이죠. 그래서 그 작품을 그 짧은 단편인데 굉장히 느낌은 굉장히 컸습니다. 그리고 야, 이걸 영화화하면 참 좋겠다. 굉장히 어렵겠지만은 어, 정말 아주 산, 산박한 그런 <laughs> 영화가 되겠다 하고 은근히 기다렸습니다. 나이대도 있으니까. <laughs> 어, 지금 이제 중년에서 이제, 이제 노년으로 이제 가기, 그러니까 중년 가기 전에 빨리 좀 찍었으면 하는데, 어, 뭐 찍는다는 얘기가 없고, 원래는 또 다른 감독님이 이걸 가지고 있다가, 이게 사실은 임권택 감독님도 그랬지만은 굉장히 형상화하기가 좀 쉽지 않은 작품입니다. 워낙에 문학적으로 뛰어난 것도 있지만은 그 문학의 그 어떤 힘을 이, 이 영상화하는데 그, 그 힘이 딸리는, 딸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근 십 년을, 어, 이렇게 영화화 안 되다가 결국 명필름이 이제 이십 주년, 예, 아주 뭐 우리나라 아주 진짜 잘 만드는 이런 영화사죠. 명필름이 이십 주년 기념으로, 그리고 기왕이면 김, 임, 임 감독님을 이렇게 모시고 백두 번째 영화를 한다. 그런데 이제, 어, 저한테 이렇게 연락이 와서 정말 반갑게, 어, 이렇게 추-, 출연을 하게 됐습니다.
내심 기다리고 계셨던 <laughs> 예상하고 계셨군요.
어, 예.
예, 김호정 배우님은 어떠셨어요?
어, 저는 그냥 임권택 감독님한테 제의가 왔다고 해서 너무 기쁜 마음으로 어, 하고 싶다고 했는데 역할이 이제 투병하다가 죽는 역할이라는 거 알고 어, 못하겠다고 했어요. <laughs> 그때 제가 어, 시나리오를 줬는데 사실은 내 솔직히 얘기하자면 읽지 않았어요. <laughs> 그리고 갔어요. 가, 가고 꽤 시간이 걸려서 한, 한 달인가 두 달 후에 또 연락이 온 거예요. 그때 아, 참 임권택 감독님이 거장이시잖아요. 거기다 안성기 선배님이잖아요. 그래서 그때 제가 단편이 있어요 하면서 그걸 보내주신 거예요. 단편하고 시나리오를 외국에. 그때 읽었는데 일단 그 김훈 선생님의 그 김훈 작가님의 단편이, 단편이 너무 강렬하고 인상적이었어요. 어, 그리고 시나리오를 봤더니 또 다른 어떤 살아있는 그 캐릭터로서의 인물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생각이 복합적으로 많이 들었지만 아, 해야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고 그리고 결정하고 와서 이제 촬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그 재작년 부산영화제의 개막 공연을 했어요. 근데 그 다음 날이었나 이제 임권택 감독님의 그 행, 그 행사가 있어서 어, 저는 바로 올라가기 전에 감독님만 잠깐 뵙고선 영화가 촬영이 들어가신다는 얘기를 들어서 축하드립니다 감독님 하고 올라왔거든요. 근데 신재명 대표님한테 전화가 왔을 때는 아, 정말로 진심으로 감독님 작품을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먼저 말씀을 드리고, 근데 무슨 일로 전화를 주셨나요? <laughs> 라고 했는데 그 영화에 혹시 캐스팅 제의를 하고 싶어서 출연을 해주시지 않겠습니까? 라고 연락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자리에서 네, 시나리오도 읽기도 전에 네, 알겠습니다. 하겠습니다. <laughs> 이랬어요. 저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그냥 시나리오를 감독님이 벌써 저를 불러주셨는데 그냥 뭐 시나리오를 보고 뭐 이런 것도 저한테는 절차가 필요가 없었고요. 그냥 당연히 불러주셨으면은 당연히 달려가야 되는 게 <laughs> 제 입장이어가지고 저는 <laughs> 저는 그냥 달려갔습니다.
네, 이 대비되는 두 여배우의 <laughs> 이야기를 재밌게 들으셨을 것 같은데요. 훌륭한 감독님이실수록 정말 그 캐릭터에 완벽한 배우들과 매칭을 시켜주시잖아요. 이 오상무 캐릭터, 아내 캐릭터, 추은주 캐릭터에 가장 완벽한 배우의 캐스팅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면서 저는 봤는데요. 김규리 배우가 추은주라는 캐릭터를 만드시면서 혼자 생각하실 때 어떤 원칙 같은 게 있으셨을 것 같아요. 이 캐릭터를 만들 때 이 사람은 이런 캐릭터야, 이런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하셨던 걸 좀 들려주세요.
우선은 그 아내 역할의 호정 언니 역할은 제가 느끼기에는 깊이가 있는 진한 역할이고요. 추은주가 가지고 있는 역할은 빠져들고 또 빠져나오는 역할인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현실적인 캐릭터라기보다는 약간 좀 이미지적이고 그런 감각적인 캐릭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 사실은 또 그래야 되었었고 그렇게 아름다울 수밖에 없는, 그래야 이야기가 어, 그 진정성이 생기는, 다른 이야기에도 설득력이 생기는 그런 캐릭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laughs> 저는 제가 만든다기보다는 아, 감독님은 만들어주시겠구나라고 그냥 아주 그, 그 쉽게 생각을 하고 그냥 현장에 가벼운 마음으로 들어갔습니다.
음, 또 이 아내 캐릭터가 사실 소설보다도 훨씬 더 결을 많이 가진 캐릭터가 됐잖아요. 영화 속에서. 이 아내 캐릭터에서 배우로서 좀 소개를 해주신다면.
어, 이 캐릭터는 사실 뭐 투병해서 어, 죽어가는 역할이긴 하지만 이 여자가 사실 글을 쓰는 여자예요. 그리고 어느 정도 연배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자존심이 강한 여자죠. 그리고 자기 그런 게 뚜렷하고. 그런데 이제 병에 걸려서 남의 도움 없이는, 그 남편의 도움 없이는 어, 살아갈 수 없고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죠. 병에 걸려서 투병을 한다는 건 굉장히 무기력한 일이에요. 그, 그래서 그런 경우일 때 자기 속마음을 잘 드러내지 않아요. 음, 어, 마지막에 그 욕실씬에서 그 남편한테 미안하다고 한 말, 죽기 전에 이제 유일하게 아주 솔직한 심정을 담아낸 어, 그런 말이죠. 그 정도로 자존심이 강했던 여자였던 것 같아요.
네. 그 오상무 캐릭터는 어떠셨어요? 뭐 저는 개인적으로 최근에 본 안성기 선배님 출연한 영화들 중에 참 굉장히 섹시하다라는 느낌을 받은 작품 중에 하나였거든요.
사실 좀, 어, 저한테는 어려운 점이 많았어요. 그동안에 만들어진 인물, 물론 솔직한 역할도 있었지만은, 근데 그러한 그 표현들이 전부 좀 밝은 쪽, 어, 뭐, 그냥 좋은 느낌의 쪽, 어, 이었는데, 이건 어떤 인간의 어떤 욕망을 자꾸만 이렇게 표현을 하다 보니까 저로서는, 어, 그동안 접해보지 못했던 <laughs> 것들이라 아, 굉장히 힘들었고, 특히나, 어, 여러 번 얘기를 들었던, 어, 추은주를 바라보는 그, 그 장면, 그냥 길게 이렇게, 어, 이동을 해가지고 저한테 이렇게 오는 장면 같은 경우에는 그런 눈빛은 제가 해본 적이 <laughs> 없어요, 사실.
들킨 것 같은 눈빛.
어, 그러니까 이렇게 카메라도 저 숨기고 싶고 나의 속마음을 숨기고 싶은데 카메라가 이렇게 찾아오지 않습니까, 저를. 근데 거의 뭐 잡아먹을 듯한 어떤 그러한 먹이를 이렇게 노려보는 어떤 야수 같은 어떤 그러한 노골적인 어떤 그런 표현을 하려니까 아, 참 이렇게 힘들었는데, 뭐 당연히 오상무로 이렇게 들어가면은 에, 가능한 거겠죠. 어, 어, 힘든 그런 표현을 잘합니다. 어떤 죽음의 향기 속에서, 그런, 어, 죽음의 냄새 속에서 이렇게 살다가 삶의 향기, 아름다운 향기가 이렇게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자기가 그 냄새를 맡으러 가는 게 아니라 그 왔을 때, 어, 그 어떤 이 사람의 감정은 아마 자연스럽게 아마 그렇게 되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했습니다.
이 장면은 사실은 두 여배우들께서 가장 좋아하는 장면으로 꼽아주신 장면이기도 해요. 그 춤추는 추은주를 바라보는 안성기 선배의 눈빛은 지금까지 본 적이 없는 굉장히 날것의 눈빛이었다. <laughs> 이런 굉장히 두 분이 좋아하시는 장면이시더라고요. 그러면 조금 질문을 약간 바꿔서 여쭤볼게요. 그, 음, 본인이 출연하신 장면 이외에 다른 배우가 출연한 장면 중에서 아, 이 장면 참 좋다, 이 장면 참 봐도 굉장히 좋았어요 라고 얘기해 주실 만한 장면이 있으세요? 안성기 선배님은?
그 김호정 씨는 진짜로 그 얘기 많이 되던 그런 욕탕 그 씬, 그거 하루 종일 이제 그 한 장면을 찍었거든요. 처음에는 그러니까 여기 밑에가 안 나오고 이제 상반신만 나오고 밑에는 그러니까 뭐, 뭐 상상으로 이렇게 생각하도록 이렇게 해서 찍었죠. 찍고 나서 이제 감독님도 뭔가 하여튼 저 마음이 이, 이 내키지가 않고 우리 또 배우들도 김호정 씨나 저나 뭔가 미진한 그런 느낌이 있는데, 아, 역시 에, 이렇게 어떻게 감춰준 어떤 그러한 느낌보다는 모든 것을 이렇게 펼쳐놨을 때, 에, 그 본질에 더, 어, 그 장면의 어떤 진, 진심이 이렇게 보여질 수 있겠다 싶어서, 어, 감독님이 이제 김호정 씨한테 이제 요청을 했고, 그 김호정 씨도 이제 많은 고민을 이렇게 하다가 몇 시간 이제 시간이 <laughs> 흐르고 이제, 어, 그렇게 해야 되겠다 했는데, 진짜 그렇게 해보니까 오히려 처음 찍은 것보다 훨씬, 어, 그 뭐 감정이 더, 어, 오는 거는 말할 것도 없고 아름다워졌어요. 이렇게 감추고 했을 때는 오히려 그런 아름다움을 못 느꼈습니다. 그래서, 어, 그 장면을 찍었을 때의 어떤 모습이 그렇게 힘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참 아름답다라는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우리 저 김규리 씨는 이렇게 매 장면 아름다웠습니다. <laughs>
네, 매 장면 아름다우신 게 안성기 배우님의 이제 눈에서 계속 드러나고 있었고요. 네, 맞습니다. 그 김호정 선배님, <laughs> 김호정 선배님도 좀 좋아하시는 장면 좀 꼽아주세요.
어, 방금 전에 얘기했던 그 규리 씨 춤출 때 안성기 선배님 그 모습이 정말 섹시해서 <laughs> 네, 그 장면 좋고, 또 제 개인적으로는 안성기 선배님 그 나가실 때 쓰레빠걸 별장 밖으로 나가는 <laughs> 그 뒷모습, 그 장면 저 좋아해요.
네.
그리고 네, 규리 씨 장면은 두 개 있는데 춤추는 장면하고 또 하나는 왜 사무실에서 밤새 앉아있다가 비틀거리고 일어나는 장면이 <laughs> 저는 참 개인적으로 좋습니다.
아, 정말 명장면이죠.
예.
아, 네. 아, 명, 정말 명장면들을 골라주시는 것 같아요. 김규리 배우님.
안성기 선배님은 안으로도 밖으로도 제가 보기에는 너무 완벽하신 분이셔서 절대 흔들림이 없을 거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 완벽함 속에서 어떻게 보면은 그 죄송합니다 선배님. <laughs> 너무 완벽해서 성적인 매력은 없지 않았었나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이 영화에서는 그런 안성기 선배님께서 흔들리고 고민하고 고뇌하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오히려 더 괜히 반갑고 막 그래서 마지막에 그, 그 왜 언덕을 이렇게 걸어가면서 그 전화를 해서 그냥 가볍게 가자 이렇게 하실 때 그 해소감이
네. 음, 네.
그게 더 시원하게 다가오더라고요. 음, 저는 장면들이 선배님 거는 너무 다 좋았고요. 그리고 호정 언니는 제가 너무 사랑하는데요. <laughs> 역시 그 목욕탕 씨는 어, 저 베니스에서 이 영화를 처음 봤어요. 근데 정말 드레스를 입고 그 외국 프레스들 앞에서 관객분들 앞에서 그 장면을 보고선 눈물이 나더라고요. 화장이 지워지니까 그거를 안 지워지려고 애를 썼는데도 불구하고 그 눈물이 막 다 이렇게 나와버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이 영화를 볼 때 그 장면이 너무 좋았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저는 추은주, 그 젊음의 상징인 추은주 역할을 연기를 했지만 또 한편으로는 언젠가는 어, 연애도 하고 결혼도 할 것이고 너무 사랑하는 남자도 생길 텐데 가장 내가 완벽하게 그 아름다운 모습만 보여주고 싶은 그 남편 앞에서 내 몸이 내 말을 안 들어서 이런 모습까지 보여줘야 될까? 근데 그것도 어떻게 내 자의로 안 되는 그런 상황에서 그럼 만약에 내가 저런 상황이 되면 어떨까? 그러니까 추은주부터 그냥 아, 언니가 했던 아내의 연기까지 그냥 한 여자의 인생으로 혹은 제 그 마음이 공감이 돼서 저는 그게 참 이렇게 밝고 젊고 하면서도 또 죽음까지도 같이 연결이 연장선에 서 있어서 저는 그 장면이 너무 좋았어요.
음.
음.
음, 네, 맞아요. 근데 저는 김규리 씨 연기하신 장면 중에 그 헤어진 남자친구가 계속 전화 오는데 핸드폰을 딱 뒤집으면서 내가 이 나라를 뜨던지 해야지 라고 <laughs> 하실 때 어, 그 어떤 캐릭터의 그 성질이 딱 느껴지면서 굉장히 매력적이었던 생각이 들고요. 또 얘기가 조금 무거워지는 것 같아서 이번엔 제가 아마 여, 관객 여러분들이 다 물어보고 싶으셨겠지만 아무도 안 물어본 질문을 세 분께 드리고 싶은 게 있었어요. 우선 첫 번째는요. 그 슬리퍼 장면, <laughs> 슬리퍼 장면 얘기 하셨잖아요. 어, 오상무는 왜 그렇게 예쁘게 세팅을 하고 과연 슬리퍼를 신고 터덜터덜 길을 걸을 수밖에 없었는지 요걸 안성기 선배님께 여쭤보고 싶고요. 그리고 김호정 배우님께는 그 원작엔 없는 설정이긴 한데 안, 남편이 받아온 와인, 그 비싼 와인을 별장으로 선물을 보내잖아요. 죽기 전에. 그 선물의 의미는 뭐였을지 여쭤보고 싶었고, 그다음에 김규리 배우께는 그걸 여쭤보고 싶었어요. 그 마지막에 걸어가고 있, 자기가 차를 타고 그 길을 떠날 때 오상무가 길을 걷고 있는 걸 보, 봤을 거잖아요. 그때 우리 추은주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 무슨 생각을 하고 차를 세우지 않고 그 길을 훅 떠났을까? 이 세계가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그 아주 예쁘게 차려진 그 와인잔과 그 조그만 뭐 과일과 이거는 분명히 어, 어떤 이 사람이 환상을 추은주와 어, 가지려는 어떤 그러한 생각이 이- 있었던 거죠. 분명히. 예, 그걸 이제 보여주는 거고, 직접 왔을 때 그 불과 얼마 전에 그 아내의 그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다시 그 아내의 그 사랑스러운 마음을 그리워하고 뭐 이, 이런 게 얼마 안 됐는데 다시 저 추은주라는 어, 그 여성에게 또 끌려가지고 어, 같이 이렇게 지-, 주-, 무슨 시간을 가지려고 했던 굉장히 갈등의 시간을 이렇게 에, 보여주게 되는데, 아무래도 그 아내가 차지한 어떤 그 마음이 더 꽉 차가지고 아마 추은주가 더 이상 그 들어올 수가 없는 그런 상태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떠나는 그 슬리퍼지만은 <laughs> 장면은 그렇게 됐지만 그 마음이 결국 이렇게 그 떠나간다라는 걸 이렇게 표현한 거겠죠.
그러면 죽고 나서 저의 사랑을 다시 깨달으신 거예요? <laughs>
어, 당연히 그건 깨달았던 거고, 어, 어떤 그리움, 그 다음에 자기가 아, 그동안에 어, 오랜 병고에 그 어떤 파괴된 어떤 사랑의 감정들, 이러한 것이 다시 이렇게, 어, 솟아났고, 그런 와중에 또 추운주 왔고, 뭐 이러다 보니까 또 헷갈리고, <laughs> 인간의 어떤 그 뭐라 그럴까, 이게 본성이라 그럴까, 그 중에서 그래도 다시 한번 자기의 중심을 갖고 찾고 뭐 이렇게, 예, 한 거죠.
어, 예. 음. 음. 음, 예.
네.
음. <laughs> 예, 아니. 마, 맞는 것 같아요. 그 제가 처음에 그 병실에서 아픈 와중에도 와인을 마시잖아요. 그, 그때 감을 잡은 것 같아요. 알고 있었고, 그런데 이제 차마 어떤 여자 좋아하지라고 그렇게 하면 만약에 좋아해 그러면 어떡해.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냥 술김에 이 여자가 술김에 빌어서 자기 얘기를 하는 거죠. 내가 죽었으면 좋겠지. 이거는 나 좀 봐줘. 이런 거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나서 그 죽었을 때 와인을 이제 택배로 보내온 거는 이 남편에 대한 선물이에요. 이제 당신이 나, 나한테 해줬던 것을 어떤 그런 고마운 마음으로 자유롭게 놔두는 거죠. 그, 그 와인을 선물했던 여자든 다른 사람이든 다른 사람과 이제 자유로운 관계로 만날 수 있다라고 한 그런 선물인 것 같습니다. 저는. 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추은주의 라인을 그 연기 전체적인 그 연기의 그 톤을 잡을 때 그 상사에 대한 존경심을 바탕으로 뒀어요. 그러니까 사랑이라는 거는 참 여러 가지의 모습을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존경심도 그 사랑의 어, 다른 모습 중에 하나, 여러 모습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어, 근데 아무래도 이제 그 상사에 대한 존경심이 있는데 이제, 어, 마지막에 이제 중국을 가기 전에 그 얼굴은 감사하다고 뵙고 싶고, 근데 별장까지 찾아간 거는 그 어느 정도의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 여지는 좀 가지고 가지 않았나, 각오는 하고 가지 않았나라는 그, 그, 그 복잡한 심경은 가지고 갔어요. 근데, 어, 근데 그 오상무가 전화도 안 받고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다시 제 자리를 그 돌아, 제 자신을 돌아보게 된 것 같고, 그래서 가는 길에 이제 차 타고서 떠나는 길에 오상무의 뒷모습이 이렇게 보이는데, 저 역시도 그 연기를 하면서 어, 이 차를 여기서 세워야 하나? 혹은 갑자기 오상무를 쌩 하고 지나서 확 가버릴까? 혹은 경적을 <laughs> 경적을 저는 이렇게 가다가 창문이라도 내릴까?
심지어 누구는 치는 거 아니야? 이런 <laughs> 얘기를 하시는
막 별 생각을 다 연기하면서 했었는데, 근데 제가 선택했던 방법은 뭐였냐면 그 존경심이잖아요. 그것도 사랑의 일부분이기, 그 다른 모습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초, 초반에 그렇게 말씀드렸던 이유는 음, 당신의 선택도 존중을 합니다. 아, 존중을 합니다. 그리고 그 선택을 역시나 존경합니다라는 의미에서 그 한 길에선 그 오상무와 추은주는 그냥 그렇게 그 서로의 갈 길로 이렇게 가는 그런 느낌으로 서로의 선택을 존중하는 그런 마음이었어요, 연기가. 그래서 더 이상 속도도 빠르게 하지 않았고 느리게 하지도 않고 서지도 않고 창문도 내리지 않고 경적도 울리지 않고 그냥 온 속도 그대로 그냥 그대로 그냥 저는 어, 가는 방법을 선택을 했죠. 음.
포토타임까지 마무리해주신 배우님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내일 개봉하는 화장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